자, 삼십일 번 가서 보죠. 자, 이 범위에서, 자, 범위를 지정을 해줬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차 방정식이 오직 한 개의 실근을 가지래요. 이 차 방정식의 근이라고 하는 표현을 계속해서 어떻게 했죠? 자, 이 차 방정식 저거의 실근이라고 하는 것은 이 차 함수 누구요? A 플러스 일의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에, 자, 요거는 이 차 뭐죠? 함수의, 이 차 함수의 뭐에 해당한다고요? x절편에 해당된다고요. 그러면 이 차 함수의 x절편이, x절편이 저 범위에서 하나만 가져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만 가져라. 자, 이 차 방정식이라고 했으니까 절대 a 플러스 일은 영이 되지 말아야 되고요. 그죠? 자, a 플러스 일은 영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그런 상태에서, 자, x절편이 어디하고 어디 사이에? 영하고 이 사이에서는 하나만 가져라 라는 얘기입니다. 영하고 이 사이에서. 자, 그러면 이 범위에서 이 차 함수의 x절편이 하나만 존재해라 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무슨 뜻인지 이해하겠죠? 자, 이 범위에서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가지라는 얘기는 이 범위에서 x절편을 하나만 가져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거나 또는 여기가 영이 되고 여기가 이가 되었을 때 그래프가 이렇게, 지금은 그래프의 개형을 지금 아직 뭐라고 말할 수는 없죠. 자, 이렇게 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더라면 결국 x절편이 요 범위에서 하나만 가져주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결국 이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야 되는 걸, 그려져야 되는 걸까요? 영일 때의 함수값하고 이일 때의 함수값이, 그죠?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든 이쪽에 오른쪽처럼 그려지든 어찌됐든 영일 때의 함수값하고 이일 때의 함수값이 서로 부호가 달라야 된다는 얘기죠. 자, 에프 영은 어떻게 구하죠? 에프 영, x가 영일 때 함수값, x에다 영 집어넣으면 되죠? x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되고요. 자, x에다 이를 대입한 이에 대한 함수값 에프 이죠. 그러면은 이를 대입을 하면 사가 돼서 사 에이 플러스 지금 사가 되고요. 플러스 팔이 되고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돼요. 그죠? 자, 그렇게 되면 정리하시면 삼 에이가 되고요. 삼 에이 플러스 십삼이 되겠죠. 자, 그러면 영에 대한 함수값하고 이에 대한 함수값이 서로 부호가 달라야 돼요. 그렇죠? 영이어도 사실은 상관이 없는 거죠. 따라서 에프 영 곱하기 에프 이 값, 두 개의 함수값의 곱이 어떻게 돼요? 부호가 반대여야 된다, 이거죠. 하나가 플러스면 하나가 마이너스, 하나가 마이너스면 하나는 플러스. 그리고 또 영이 될 수도 있어요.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면 이 두 가지 경우를 다 나타낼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프 영 값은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고, 자, 에프 이 값은 삼 에이 플러스 십삼이 되는 거죠. 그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주면 된다 이거죠. 자, 마이너스를 묶어내면 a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삼 에이 플러스 십삼이 되겠죠. 영보다 작거나 같다. 양변에다 마이너스 일을 곱하게 되면 삼 에이 플러스 십삼이 되고, 자, 부등호가 바뀌겠죠. 따라서 자, 요것은 지금 a가 마이너스 삼분의 십삼이 되거나 a가 일이 되거나 그러면은 자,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런 식이 되거든요. 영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는 바로 여기가 되겠죠. 따라서 a는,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십삼보다 작거나 같거나 또는 a는 일보다 크거나 같거나. 자, 요것이 바로 우리가 원하는 실수 a의 범위가 되겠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 차 방정식의 실근을 이 차 함수의 x절편으로 고쳐서 그래프의 개형으로 우리 문제를 풀어내는 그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